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크레용팝 생일 축하합니다.
네, 저희 크레용팝이 오늘 드디어 세 살이 됐습니다.
와, 아직 어리다. <laughs> 네, 어, 우리 오랜만에 옛날 했던 방식으로 인사해볼까요? 그러면 자기소개?
정말요? 후회 없으시겠어요? 후회 없으시겠어요?
어구리터구리 언니부터.
네, 신인의 자세로.
아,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크레용팝 맏언니 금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크레용팝의 마스코트 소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크레용팝 엔돌핀 엘린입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크레용팝의 블랙홀 매력 초아입니다.
아, 진짜 옛날이다.
네, 안녕하세요. 크레용팝의 마이크 담당 웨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옛날 생각 제대로 나는 것 같아요. 또 팬분들이랑 함께한 지가 벌써 삼 년 전이라니. 와, 정말 시간 빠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또 저희 조만간 또 만날 거잖아요. 그쵸? 언제죠?
사랑이!
네, 우리 팬분들께서 준비해, 준비해 주시는 삼 주년 기념 팬미팅 때 우리 모두 꼭 만나요.
네, 혹시 못 오시는 분들도 마음만은 저희와 함께해요. 네, 삼 주년은 삼십 주년으로 그리고 삼백 주년이 될 때까지 함께해요. 안녕.
안녕, 사랑해요.